오키골드 최고의 프리미엄 왼쪽 외불이다. 왼쪽 외불 귀한 거다 이거는. 와, 어찌 되는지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침부터 막 존나게 후달리네. 돌아보겠다. 하나짝이 온 상태에서 외불이 왔는데 뭐 나쁘진 않다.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른쪽이 좋다 왼쪽이 좋다 말은 말은데 오른쪽보다 왼쪽이 어마무시하게 힘들다. 오른쪽은 자주 오거든. 왼쪽은 어마무시하게 안 온다. 그러니까 결론은 왼쪽이 좋다. 안녕하십니까.